우와, 세뱃돈 대박 많이 받았다.
어? 세뱃돈은 엄마가 잘 보관할게.
안 돼요. 전 세뱃돈이 꼭 필요해요. 어? 이번만큼은 포기할 수 없어요. 이거 보세요. 평소 갖고 싶었지만 비싸서 꿈에서만 신어본 그 신발! 골든구스 무려 이십사 퍼센트 할인해요. 전 이걸 신고 인싸가 될 거예요.
이십사 퍼센트? 후. 비싸고 좋은 거 신는다고 인싸가 되는 게 아니거든? 그리고 할인율이 쏘쏘하네.
그, 그, 그렇다면 이, 이번엔 이걸 보세요. 이건 무려 오십 퍼센트나 세일한다고요.
아, 아니, 그건 아이유 주얼리? 훗, 할인율이 강력하지만 네가 여성용 주얼리가 필요할까? 우리 아들 아직 모쏠이잖아.
아, 안 돼. 이대로 포기할 수 없어. 마지막 비장의 카드다. 인싸 브랜드 칼하트! 무려 칠십육 퍼센트 할인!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오늘의 브랜드 선착순 쿠폰 증정! 매일 오후 열두 시 오 퍼센트 타임 쿠폰 증정! 마지막 구매왕 이벤트까지! 이 모든 혜택을 포기한다는 건 말도 안 되죠.
아니, 절대 허락할 수 없다.
헐, 말도 안 돼. 도대체, 도대체 왜?
엄마는 세뱃돈을 돌려줄 수 없었다. 왜냐면 엄마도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여보세요? 축하합니다. SSG.COM 구매왕 이벤트 당첨되셨습니다.
엄마도 포기할 수 없는 쓱 쇼핑!